안녕하세요, 영롱입니다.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긴 했지만 아직 간간이 비 소식도 있고 밤에는 아직 쌀쌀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부터 초여름까지 쭉 입을 수 있는 긴팔 블라우스, 반팔 니트를 활용한 코디 4가지를 가져왔습니다. 모두 3만원 이하의 초가성비 아이템들로 구성해봤으니까요. 꼭 끝까지 봐주세요. 자세한 제품 정보는 아래의 더보기란에 기재해두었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첫 번째로 보여드릴 코디입니다. 이 코디는 제가 바로 직전 브이로그 영상에서도 입었던 옷이에요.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디테일 때문입니다. 넥라인의 끈과 손목에 리본 디테일이 있어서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느낌이 나서 좋았어요. 또 이런 블라우스가 자칫 잘못하면 좀 벙벙해 보여서 좀 부해 보이기가 쉬운데 허리끈으로 싹 잡아주는 디테일이 있어서 몸매가 조금 더 얄쌍해 보이는 효과가 있었습니다. 또 소재감은 초여름까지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후들후들한 소재라 좀 더 시원하게 입을 수 있었어요. 또 세로선이 이렇게 나 있는 원단이어서 독특하기도 하고 이것 때문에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이 나서 오히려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 블라우스는 위에 단추 하나를 열고 입는 게 가장 예뻤는데요. 그냥 하나 열고 입자니 좀 많이 파여 있어서 저는 레이스 나시를 같이 코디해봤습니다. 그냥 나시를 입어도 예뻤겠지만 레이스 디테일이 있는 나시를 같이 입어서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을 줬습니다. 그리고 어깨에 퍼프가 있어서 저같이 어깨가 좁거나 아니면 어깨에 좀 컴플렉스가 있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만족하실 것 같아요. 또 너무 과하게 퍼프가 있지 않아서 부해 보이지는 않았고 딱 적당하게 들어가 있어서 어깨를 좀 예쁘게 잡아주는 핏이었습니다. 스커트에도 양옆에 셔링이 들어가 있는데 블라우스를 같이 입으면 보이지 않는다는 함정이 있긴 합니다. 그치만 따로따로 입어도 활용도가 정말 높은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다른 코디랑 같이 해서 치마를 좀 더 돋보이게 입어도 정말 예쁠 것 같았어요. 스커트에 속치마가 있긴 한데 좀 많이 얇아서 저는 따로 속바지를 입어줬습니다. 신발은 스웨이드 소재의 브라운 부츠를 같이 신어봤어요. 좀 전체적으로 화이트한 색감을 살짝 잡아주는 듯한 느낌이어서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었습니다. 좀 레더 부츠가 지겹다 하시는 분들은 스웨이드 소재의 부츠를 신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
완전 꾹꾹꾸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원래 목걸이랑 진주 목걸이를 함께 레이어드해서 착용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거예요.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좀 여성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는 코디입니다. 좀 샤랄라 해보이고 싶다 혹은 데이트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입어보시는 걸 강추합니다. 바로 두 번째 코디입니다. 이 블라우스는 따뜻한 색감이 너무 예뻐서 제가 정말 애정하는 블라우스예요. 이 블라우스도 넥라인에 리본 디테일이 있어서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살짝 주름이 져있는 듯한 소재감이라 독특하기도 하고 막 입어서 구김이 져도 전혀 티가 나지 않아서 좋았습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아방한 핏이지만 허리에 선 디테일이 있어서 그걸 한층 좀 보완해주는, 그래서 너무 봉봉해 보이지만은 않은 딱 귀여운 핏이었습니다. 기장감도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은 딱 좋은 기장감이라서 치마, 바지 어디에나 다 무난하게 잘 어울렸어요. 그리고 소매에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뭐 먹을 때 이렇게 걷어 올려도 흘러내리지 않아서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밑에 하의는 워싱이 들어간 데님 스커트를 같이 매치해봤습니다. 요즘에 좀 과하게 들어간 워싱 데님 치마가 유행이었잖아요. 근데 너무 과하면 잘 입지 않을 것 같아서 적당히 은은하게 워싱이 들어간 데님 스커트를 데려왔습니다. 제가 데님 스커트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밑단인데요. 밑단이 그냥 싹둑 잘려나간 절개 단면이면 몇 번 빨았을 때 금방 이렇게 말려 올라가거든요. 그게 너무 싫어서 저는 밑단이 꼭 박음질로 되어 있는 치마를 사는 편입니다. 이 치마도 역시 그래서 일단 마음에 들었고, 그리고 기장감은 허벅지 제일 굵은 부분을 싹 가려주는 기장감이고 A라인으로 싹 떨어져서 다리가 정말 얇아 보였습니다. 그리고 신발은 아까 보여드렸던 스웨이드 부츠를 또 같이 매치해봤는데 이렇게 매치해도 정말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전체적으로 따뜻한 느낌이 나는 좀 더 귀여운 느낌의 빈티지한 코디입니다. 좀 빈티지하게 입고 싶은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색감만 좀 따뜻하게 해봐도 훨씬 그런 느낌이 잘 사니까 꼭 이렇게 한번 입어보시는 거 추천합니다. 짠! 바로 세 번째 코디입니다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블라우스를 활용한 코디인데요. 사실 요건 제가 작년에 제주도 갈 때 입으려고 급하게 샀던 블라우스인데 너무너무 예뻐서 지금까지도 정말 잘 입고 있어요. 제가 키가 작은 편이라 다리가 길어 보이는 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. 그래서 위에 상의는 되도록이면 좀 크롭하게 입으려고 해요. 이 블라우스가 딱 적당하게 크롭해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. 적당히 크롭한 기장이고 위에와 아래에 모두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쉽게 올라가거나 하지 않아서 좋았어요. 또 이 블라우스 또한 어깨에 퍼프가 있거든요. 저같이 어접이신 분들도 충분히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 어깨가 정말 딱 직각처럼 예뻐 보이는 핏이라 너무너무 잘 입었어요.
이런 퍼프만 이렇게 띡 이렇게 있으면 팔이 되게 부해 보일 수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밴딩으로 한번 잡아줘서 팔을 좀 더 얄쌍해 보이게 해주는 효과가 있었습니다. 화사한 파스텔 색감의 민트색이어서 정말 정말 얼굴이 환해 보이거든요. 저같이 봄웜이신 분들은 아주 만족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같이 매치한 바지는 제가 너무너무 잘 입어서 정말 이젠 좀 너덜너덜할 지경인 그런 슬랙스입니다. 허리에 밴딩이 있어서 착용감이 좋았고 밑단이 부츠컷으로 떨어져서 다리 라인이 전체적으로 좀 얄쌍해 보여서 좋았어요. 제가 거의 한 5년 전에 산 거라 정보가 없긴 하지만 최대한 비슷한 걸 찾아서 기재해 놓겠습니다. 그리고 가방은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들 중에 체인으로 된 가방을 같이 코디해봤어요. 요 블라우스는 좀 크로스백으로 같이 매는 게 예뻐서 저는 그렇게 자주 들고 있습니다. 신발은 제 룩북에 너무 많이 나와서 이제 다들 그냥 아실 법한 그 메리제인 같이 신어봤습니다. 전체적으로 딱 이렇게 봤을 때 다리가 정말 길어 보이지 않나요? 제가 정말 키가 작으니까 다리가 길어 보이는 거에 집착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코디를 좀 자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 화사한 색감이긴 하지만 너무 튀지 않고 단정한 느낌의 코디라 하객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. 바로 네 번째 코디입니다. 이 코디는 반팔 니트를 활용한 코디인데요. 이 니트 색감이 오묘한 그레이, 오트밀 색상이라서 바로 가져왔습니다. 어깨에 살짝 찝어놓은 듯한 퍼프가 있어서 팔뚝살을 정말 자연스럽게 가려줬어요. 제가 또 팔뚝살 부자인데 정말 만족하면서 입었습니다. 제가 정말 크롭한 기장의 옷을 좋아한다는 걸 느끼셨을까요? 이 니트 또한 살짝 세미 크롭한 기장이에요. 그리고 적당히 허리선이 드러나면서 몸의 전체적으로 실루엣이 얇아 보여서 좋았습니다. 그리고 하의도 그레이빛이 도는 데님 팬츠로 같이 코디해봤습니다. 이 바지도 하이 웨이스트고 허리에 히든 밴딩이 있어서 정말 착용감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너무 과하지 않은 적당한 와이드 핏이라 다리의 미운 살 부분을 싹 가려줘서 정말 좋았어요. 157 기준 발등을 살짝 덮는 기장감이고 운동화를 신었을 때 딱 예쁜 기장감이었습니다. 그리고 운동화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식스 운동화예요. 운동화까지 살짝 그레이빛이 도는 걸로 같이 코디해서 전체적으로 그레이빛이 도는 tone on tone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. 캐주얼한 듯한 느낌이지만 적당히 꾸민 것 같은 느낌도 나서 꾸안꾸 느낌으로 입으실 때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짠! 이렇게 네 가지 코디 모두 보여드렸는데요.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예쁜 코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